여보, 또 부고 연락 왔어. 이번엔 옛날 직장 동료인데 어떻게 하지?
아이고, 또야? 이번 달에만 벌써 세 번째네. 부조비만 해도 얼마야.
혹시 이런 대화 집에서 나누고 계시지 않나요? 은퇴하고 나서 더 자주 들려오는 경조사 소식들, 참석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되시죠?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은퇴 후 경조사 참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많은 분들이 예의상 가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궁금하시죠? 실제로 제 주변에 이런 일이 있었거든요. 김 선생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삼십 년 동안 한 회사에서 성실하게 일하시다가 은퇴하셨어요. 은퇴 후에도 옛 동료들과의 의리를 지키려고 경조사마다 빠짐없이 참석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본인의 어머님이 돌아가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삼십 년 동안 함께 일했던 동료들 중에서 단 세 명만 와주셨대요. 그것도 잠깐 인사만 하고 돌아가시더래요. 김 선생님은 그때 깨달으셨다고 해요. 아, 내가 그동안 착각하고 살았구나 라고 말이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아니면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얻으실 수 있어요. 첫째, 은퇴 후 인간관계의 진실을 알게 되세요. 둘째, 불필요한 경조사비 지출을 줄여서 노후 자금을 아낄 수 있어요. 셋째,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드는 방법을 배우게 되세요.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더욱 그래요. 물가는 오르고 연금은 부족한데 불필요한 경조사비로 매달 수십만 원씩 나가면 일 년이면 몇백만 원이에요. 이 돈이면 부부가 맛있는 여행도 다녀오고 손자 손녀들에게 용돈도 더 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즘 젊은 세대들은 오히려 경조사를 간소하게 치르는 게 트렌드래요. 가족끼리만 조용히 모여서 진심을 나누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 기성세대만 아직도 예전 방식을 고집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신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를 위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은퇴 후 경조사에 함부로 가면 안 되는 세 가지 이유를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부터 시작해보죠. 첫 번째 이유, 은퇴 후 인간관계가 완전히 새롭게 시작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직장 생활할 때 그렇게 친했던 동료들, 은퇴하고 나서 몇 명이나 연락하시나요? 제가 만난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삼십 년 동안 매일 같이 점심 먹고 회식도 하고 힘든 일도 함께 겪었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할 말이 없더라. 만나도 어색하고.
이게 바로 현실이에요. 직장에서의 인연은 마치 모래성 같아요. 일이라는 공통분모가 사라지면 자연스럽게 무너지게 되어 있거든요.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은퇴 후 삼 년 이내에 직장 동료와의 연락 빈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첫째, 공통 화제가 없어져요. 예전엔 오늘 부장님이 또 그러시더라. 이번 프로젝트 어떻게 생각해? 이런 이야기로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은퇴하고 나면 뭘 이야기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둘째, 서로에게 필요가 없어져요. 직장에서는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일이 많았잖아요. 정보도 나누고 업무도 협력하고. 그런데 그런 필요성이 사라지면 관계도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거예요. 셋째, 생활 패턴이 완전히 달라져요. 현직에 있는 분들은 여전히 바쁘고 은퇴한 분들은 시간이 많고 이 차이가 생각보다 커요. 그런데 더 슬픈 건 뭔지 아세요? 이런 상황을 모르고 계속 의리를 지키려고 하면 상처받기 쉬워요. 제가 아는 박 사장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회사 임원까지 하셨던 분인데 은퇴 후에도 후배들 결혼식, 부모님 회가변, 자녀 돌잔치까지 모든 경조사에 참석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본인 딸의 결혼식을 올렸는데 그 후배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축의금만 보내고 참석은 안 하더래요. 이유는 바빠서였대요. 박 사장님이 그때 얼마나 섭섭하셨을지 상상이 되시죠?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러분 주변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해요. 오십 대 후반부터는 직장 인간관계를 서서히 정리하고 은퇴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 한다고요. 새로운 관계라는 게 뭘까요? 바로 진짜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예요. 내 직책이나 돈이 아니라 진짜 나라는 사람을 좋아하는 관계 말이에요. 그런 관계는 어디서 만들 수 있을까요? 동호회, 종교 모임, 지역 커뮤니티, 취미 활동 같은 곳에서요. 여기서 만난 사람들은 나의 과거 직책에 관심이 없어요. 지금의 나를 보고 친해지거든요. 실제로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이런 새로운 인간관계를 잘 만드신 분들이에요. 매주 등산 모임에서 만나는 친구들, 탁구 치러 가는 동네 할머니들, 성당이나 교회에서 만나는 신앙 공동체 같은 곳에서 진짜 친구를 만나신 거죠. 그러니까 결론은 이거예요. 은퇴 후에는 과거 직장 동료들과의 의무적인 만남보다는 새로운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만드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게 훨씬 좋다는 거예요. 물론 정말 가까웠던 몇 명의 동료들과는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수십 명의 동료들과 의무적으로 경조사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두 번째 이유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이유. 지극히 가까운 사이가 아니라면 의무적으로 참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경조사는 당연한 예의 아닌가? 안 가면 예의 없는 사람으로 보이는 거 아닌가?
저도 예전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코로나십구를 겪으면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모든 경조사가 조용해졌잖아요. 결혼식도 가족끼리만, 장례식도 가족 중심으로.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제 친구 이야기인데요. 평소에 직장 동료 쉰 명, 대학 동창 서른 명, 동네 지인들까지 해서 크고 화려하게 결혼식을 올리려고 했대요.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가족 스물 명만 모여서 조용히 했거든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본인들이 이게 진짜 우리가 원했던 결혼식이었다 고 하더라고요. 진심으로 축하해주는 사람들만 있으니까 훨씬 의미 있고 감동적이었다는 거예요. 신랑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조용히 해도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구나 라고 말씀하셨대요. 이게 바로 진짜 경조사의 의미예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언제부터인가 경조사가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어버렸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오는지, 얼마나 큰 예식장을 쓰는지가 그 사람의 명성을 보여주는 것처럼 되어버린 거죠. 특히 장례식을 보세요. 원래 장례식은 고인을 기리고 가족들을 위로하는 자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아무개 씨 장례식에 몇 명이나 왔더라. 화환이 얼마나 많이 왔더라. 이런 이야기만 하죠. 정말 웃픈 이야기 하나 더 해드릴게요. 제가 아는 최 회장님 이야기인데요. 평생 성실하게 사업하시면서 직원들 월급도 제때 주시고 어려운 사람들 많이 도우신 분이었어요. 그런데 돌아가셨을 때 장례식장이 어땠을까요? 평일 낮 시간이었는데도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였어요. 그 모습을 보면서 최 회장님의 아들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아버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아버지를 진심으로 그리워하는구나. 아버지가 얼마나 좋은 분이셨는지 이제야 알겠다. 이게 진짜 의미 있는 경조사예요. 의무감이 아니라 진심에서 우러나온 마음으로 참석하는 거죠. 반대로 이런 경우도 봤어요. 어떤 분의 장례식인데 회사에서 의무적으로 부조금만 내고 대표 한 명만 보내더라고요. 그분이 삼십 년 동안 그 회사에서 성실하게 일하셨는데도 말이에요. 유족들이 얼마나 서운해하셨을지 상상이 되시죠? 그래서 요즘은 차라리 진심 없는 조문보다는 안 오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럼 언제 경조사에 참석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해요. 정말 가까운 사이, 진심으로 기쁨과 슬픔을 나누고 싶은 사이일 때만 가시면 돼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 년에 한두 번 이상은 연락하고 지내는 사이, 서로 안부를 진심으로 궁금해하는 사이, 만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이, 이런 분들의 경조사에만 참석하시면 돼요.
그럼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즘 시대에는 오히려 이런 게 더 자연스러워요. 젊은 세대들 보세요. 결혼식도 가족 중심으로 하고 장례식도 조촐하게 하는 게 트렌드잖아요. 스몰 웨딩, 가족장이라는 말이 일반적이 된 지 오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당당하게 하세요. 요즘은 가족 중심으로 조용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면서 진심으로 축하나 조의를 표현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뭘까요? 첫째, 진짜 소중한 사람들과 더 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불필요한 의례적 만남에 시간을 쓰지 않으니까 정말 가까운 사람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거든요. 둘째, 마음이 편해져요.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는 스트레스가 없어지니까 얼마나 속이 시원한지 몰라요. 셋째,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돼요. 이게 바로 세 번째 이유와 연결되는데요. 세 번째 이유, 부조로 들인 돈을 다시 돌려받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계산해 보세요. 작년 한 해 동안 경조사비로 얼마나 쓰셨나요? 제가 만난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작년에 계산해 보니까 경조사비만 삼백만 원이 나가더라. 그런데 올해 내 아들 결혼식 할 때 돌아온 건 고작 팔십만 원이었어. 이게 바로 현실이에요. 경조사는 원래 품앗이 개념에서 시작된 거거든요. 옛날에는 어땠을까요? 마을에서 누군가 결혼을 하거나 상을 당하면 온 마을 사람들이 힘을 모았어요. 쌀도 가져오고 일손도 보태고 돈도 모았죠. 그리고 나중에 내가 경조사를 치를 때 받은 만큼 돌려받는 게 당연했어요. 김서방네서 우리 큰아들 장가갈 때 쌀 안 감아줬으니까 김서방네 둘째 시집 갈 때도 쌀 안 감아줘야지. 이렇게 주고받는 게 자연스러웠던 거예요. 서로 도우며 살기 위한 지혜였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제가 아는 김 과장님 이야기인데요. 직장 생활 삼십오 년 동안 동료들 경조사에 정말 성실하게 참석하셨어요. 결혼식 십만 원, 돌잔치 오만 원, 장례식 십만 원. 이런 식으로 꼬박꼬박 챙기셨거든요. 계산해보니까 삼십오 년 동안 총 팔백오십만 원 정도를 쓰셨대요. 그런데 본인이 은퇴할 때 송별회 비용은 어떻게 모았을까요? 동료들이 각자 삼만 원씩 내서 총 육십만 원 모았대요. 그것도 요즘 경기가 어려워서 라는 이유로 금액을 줄였다고 하더라고요. 김 과장님이 얼마나 허탈하셨을지 상상이 되시죠? 내가 삼십오 년 동안 팔백오십만 원을 썼는데 나를 위해서는 육십만 원?
더 충격적인 건 뭔지 아세요? 김 과장님 어머님이 돌아가셨을 때 그 동료들 중에서 몇 명이나 왔을까요? 단 다섯 명이었대요. 그것도 잠깐 인사만 하고 돌아가더래요. 이게 바로 요즘 현실이에요. 받을 때는 받지만 줄 때는 핑계를 대면서 안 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요즘 젊은 세대들은 어떤가요? 경조사비 부담스럽다. 차라리 안 했으면 좋겠다고 공공연하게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정작 자신들의 경조사 때는 당당하게 받아가죠. 더 웃긴 건 경조사가 끝나고 나면 연락도 안 해요. 평소에 안부 인사 한번 제대로 안 하면서 경조사 때만 연락 와서 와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제가 아는 또 다른 분 이야기예요. 박 부장님이라는 분인데 후배가 결혼한다고 해서 십만 원 봉투 들고 갔대요. 그런데 그 후배가 결혼식 끝나고 나서 어떻게 했을까요? 감사 인사, 문자 한 통도 안 보내더래요. 그리고 육 개월 뒤에 이사한다고 또 연락이 왔대요. 형님, 이사 집들이 할 건데 오실 수 있으세요? 박 부장님이 그때 깨달으셨다고 해요. 아, 이 사람은 나를 친구가 아니라 에이티엠기로 생각하는구나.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평소에는 연락도 없다가 경조사 때만 연락 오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한테 계속 돈을 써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더군다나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들잖아요. 월급은 없고 연금만으로 살아야 하는데 매달 경조사비로 몇십만 원씩 나가면 가계에 큰 부담이에요. 실제로 계산해 보세요. 한 달에 경조사비로 이십만 원씩 나간다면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십 년이면 이천사백만 원이고요. 이 돈이면 부부가 해외여행도 몇 번 다녀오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손자 손녀들 용돈도 넉넉하게 줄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돈을 별로 가깝지도 않은 사람들 경조사에 쓰는 게 맞을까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경조사를 다 거부하라는 건 아니에요. 중요한 건 기준을 세우는 거예요. 어떤 경조사에 참석해야 할까요? 첫째, 진짜 가족 같은 사람들. 혈연관계는 아니지만 가족처럼 지내온 사람들 있으시죠? 어려울 때 서로 도와주고 기쁠 때 함께 기뻐해준 그런 사람들의 경조사는 당연히 참석하셔야 해요. 둘째, 일 년에 최소 세 번에서 네 번 이상은 연락하고 지내는 사람들. 명절 때 안부 인사하고 생일 축하하고 가끔 만나서 밥도 먹는 그런 관계요. 셋째, 내가 진심으로 축하하거나 위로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사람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의무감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는 거죠. 반대로 이런 경조사는 과감하게 거절하세요. 오랜만이죠? 그런데 저희 아들이 결혼하는데 이런 연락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평소에 연락도 없다가 경조사 때만 연락 오는 사람들. 이런 분들의 경조사는 정중하게 거절하셔도 돼요.
축하드려요. 마음은 있는데 몸이 불편해서 참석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대신 마음만 전해드릴게요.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실제로 요즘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고 계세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는 건강상 이유로 참석하지 않는 게 자연스러워졌거든요. 그럼 이렇게 정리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제가 실제로 이렇게 생활하고 계신 분을 만나봤어요. 육십오 세 이순신 선생님이라는 분인데요. 이순신 선생님은 은퇴 후 경조사 참석 기준을 딱 정하셨어요. 일 년에 한 번 이상 만나는 사람, 진심으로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경조사만 참석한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전에는 한 달에 두 번에서 세 번씩 경조사에 가느라 주말마다 바빴는데 지금은 일 년에 서너 번 정도만 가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남은 시간에 뭘 하셨을까요? 탁구 동호회에 가입하셨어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는 탁구를 치러 가시고 토요일에는 동호회 사람들과 등산을 가세요. 그 결과 정말 가까운 친구들을 다섯, 여섯 명 새로 사귀셨대요. 이분들과는 서로 집에도 놀러가고 부부 동반 여행도 가고 정말 가족처럼 지내신다고 해요. 경조사비도 얼마나 줄었을까요? 예전에는 한 달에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씩 나갔는데 지금은 일 년에 오십만 원 정도만 쓰신대요. 일 년에 백팔십만 원 정도를 아끼게 된 거죠. 그 돈으로 뭘 하셨을까요? 부인과 함께 제주도 여행도 다녀오시고 손자 손녀들 용돈도 넉넉하게 주시고 탁구 장비도 좋은 걸로 사셨어요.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지셨다고 해요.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는 스트레스가 없어지니까 얼마나 속이 시원한지 모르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젊은 세대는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요즘 젊은 사람들 보세요. 결혼식도 스몰 웨딩이라고 해서 가족 중심으로 조촐하게 해요. 하객이 많은 게 자랑이 아니라 진짜 가까운 사람들만 초대하는 게 트렌드예요. 장례식도 마찬가지예요. 가족장이라고 해서 가족들만 모여서 조용히 치르는 경우가 많아져요. 화려한 장례식보다는 고인을 진심으로 기리는 시간을 갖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심지어 회사에서도 경조사 간소화를 공식적으로 권장하는 곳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직원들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요. 이런 변화를 보면 우리 기성세대만 아직도 옛날 방식을 고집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경조사는 의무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위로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참석하는 거예요. 숫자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몇 명 안 와도 진심으로 함께해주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게 진짜 의미 있는 경조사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시간과 돈을 정말 가치 있는 곳에 쓰세요. 불필요한 의례에 낭비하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하실 건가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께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나만의 경조사 기준 정하기. 지금 당장 종이 한 장 꺼내서 써보세요. 일 년에 몇 번 이상 연락하는 사람?
진심으로 가깝다고 생각하는 사람? 내가 어려울 때 도와줄 사람? 이런 질문에 답하면서 나만의 기준을 만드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아는 한 분은 이렇게 정하셨어요. 육 개월에 한 번 이상 연락하는 사람, 내 가족 경조사에 참석해줄 사람, 같이 밥 먹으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사람. 딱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사람들의 경조사만 참석하기로 하셨거든요. 이 단계, 정중하게 거절하는 말, 준비하기. 마음은 정말 있는데 요즘 몸이 불편해서 참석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대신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이런 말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코로나 이후로는 이런 이유가 더욱 자연스러워졌거든요. 삼 단계, 새로운 인간관계 만들기. 가장 중요한 단계예요. 동호회 하나라도 가입해보세요. 탁구, 등산, 사진, 노래, 뭐든 좋아요. 여기서 만난 사람들은 여러분의 과거 직책에 관심이 없어요. 지금의 여러분을 보고 친해지거든요. 실제로 제가 아는 김할아버지는 칠십 세에 우쿨렐레 동호회에 가입하셨어요. 처음엔 내가 이 나이에 악기를? 이라고 망설이셨는데 지금은 동호회에서 가장 인기 있는 분이 되셨어요. 매주 모임도 가고 작은 공연도 하고 정말 행복해하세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어떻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의무적인 경조사에 쫓기면서 스트레스 받고 돈도 계속 나가고 별로 가깝지도 않은 사람들 눈치 보면서 살 건가요? 아니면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 진정한 시간을 보내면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갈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하지만 저는 확신해요. 용기 있게 변화를 시작하신 분들은 분명히 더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거예요. 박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엔 미안한 마음이 들었는데 지금은 왜 진작 이렇게 하지 않았나 후회될 정도예요. 진짜 가까운 친구들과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어요. 이 할아버지는 경조사비로 쓰던 돈으로 손자들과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가니까 가족들이 더 좋아해요. 무엇보다 마음이 편해졌어요. 라고 하셨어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위해 희생하셨는지 저는 알아요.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항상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셨죠. 하지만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한 시간이에요. 정말 소중한 사람들과 진정한 관계를 만들고 여러분의 행복을 위해 시간과 돈을 쓰세요. 의무감에 얽매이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 눈치 보지 마세요. 여러분 인생이에요. 여러분이 주인공이에요. 오늘 집에 가셔서 가족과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앞으로 우리가 참석할 경조사 기준을 정해볼까?
이렇게 말이에요. 부부가 함께 같은 기준을 갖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번 주말에는 새로운 모임 하나를 찾아보세요. 인터넷에서 우리 동네 동호회라고 검색만 해도 정말 많이 나와요. 용기 내서 한번 나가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경조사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던 분들, 이미 변화를 시작하신 분들, 새로운 취미나 모임을 시작하신 분들의 이야기가 궁금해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주는 댓글들을 보는 것만으로도 힘이 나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친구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이야기해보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실용적인 지혜들을 계속 들려드릴게요. 인간관계, 건강, 취미, 경제관리 등 정말 필요한 이야기들로 찾아뵐게요. 여러분의 노후가 정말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